영상으로 예배 드리더라도, 가정에서 예배하더라도, 어떤 모습에서든지 영으로 산 제물이 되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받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영적인 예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영상으로 예배 드릴 때 교회 오고 가는 시간이 절약되잖아요. 우리 자녀들 때문에 못 나오시거나 나이가 많으셔서 못 나오시는 분들, 가정에서 지금 예배 드릴 때 그 시간만큼 더 기도하실 수 있어요. 그 시간만큼 하나님께 더 무릎 꿇고 예배 끝나면 바로 컴퓨터 덮어버리지 말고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나를 새롭게 해 주십시오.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만들어 주십시오. 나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받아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러분에게 핑계거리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코로나는 언젠가 지나갑니다. 그냥 마스크 쓰고 편하게 다니십시오. 코로나 때문에 들어보셨죠? 코로나 블루, 코로나로 우울증에 걸려요. 코로나 레드, 코로나 때문에 막 너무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괴로워하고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만 손해예요. 여러분만 손해예요. 그 있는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예배하고, 영상으로라도 예배하고, 수요일날 못 나오더라도 수요일날 영상으로 예배하고, 토요일날 예배하고, 그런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시기를 통해서, 이 위기의 시기를 통해서 여러분을 정금같이 만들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를 점검하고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르게 예배하고 드리면서 여러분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고 났을 때 이 시대에 이 코로나 때문에 내 신앙이 훨씬 자랐다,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나는 더 하나님을 깊이 만났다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세요. 우리가 교회로 우리가 함께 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자녀들이 벌벌 떨고 있고 염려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으면 여러분 얘기하십시오. 아들아, 딸아, 걱정하지 마라. 기도하는 아빠가 있다. 기도하는 엄마가 있다. 여러분의 아내나 여러분의 남편이 염려하고 근심하고 막 어쩔 줄 모르면요, 얘기하십시오. 여보, 기도하는 내가 있어. 왜 염려해? 기도하는 내가 있어. 여러분 얘기하십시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기도하는 내가 있으니 걱정 마십시오. 한번 인사하십시오. 시작. 기도하는 내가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멘.